할 말이 있는데? 잠깐 이야기 좀 하지.
그래서 할 말이 뭔데? 불러놓고 뭐 하는 거야?
네 우스운 꼴 보고 싶어서 불렀는데? 문제라도? 뭐? 내 힘만으로는 십이사도를 절대 못 이겨? 십이사도가 그리 강한데도 악마가 여전히 활개치고 다니는 건 십이사도보다 강한 악마들이 있어서란 걸 너도 잘 알고 있잖아? 그런데 네 힘만으로 왕 쟁탈전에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아니, 애당초 아라한을 구하고 싶은 건 맞아? 진심으로 구하고 싶었으면 성물이나 인장반지 같이 이용해 먹을 수 있는 건 모두 이용해 먹었겠지. 내가 봤을 땐 넌 그냥 아라한 구하는 시늉만 하는 것 같은데? 그참에 겸사겸사 차일드도 찾고.
시끄러워.
프로메테우스 뜻대로 하면 안 될 것 같아? <laughs> 정반대로만 행동하는 것도 결국은 그한테 영향받았다는 거 아니야? 성물은 이용하면 안 돼. 다칠 수도 있으니 차일드한테 도움을 구하면 안 돼. 힘이 약하니 인장반지는 모을 수 없어. 스스로 그런 제약을 걸어놓고 아라한, 서포터, 그리고 차일드까지 네 실수로 잃은 모든 이들을 되찾으려고 하니 지금 네 꼴이 말도 아닌 거지.
시끄럽다고.
내 말 틀렸나? 하, 욕심이 많은 건지 아니면 자만심이 강한 건지. 굳이 철들 필요 없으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해. 당신의 감정, 영혼의 조각이 모든 걸 잊고 현실로 돌아가는 것, 그것이 나의 소망. 혼자서 도망쳐도 괜찮아. 겁이 많을 수 있지. 하! 잘난 체하기나 하고. 실은 전부 너 자신한테 들려주는 말이었잖아.
카두케우스, 어울리지 않게 조언하려고 하지 마.
아, 나한테 먼저 도움 청한 건 그쪽 아니었나? 그럼 이쯤에서 진실을 들려줄까? 미트라, 넌 아라한을 잃은 뒤로 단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어. 너랑 엮인 이에겐 불행이 닥친다고 생각해서 손 벌리는 걸 멈춘 주제에. 마왕 쟁탈전에서 이기겠다고? 나한테 도움을 청했던 실패 화신은 어디로 간 거지?
음, 더는 못 들어주겠네. 카두케우스, 대화는 여기까지야.
한심한 겁쟁이. 미트라, 그게 네 모습이야. 또다시 누군가를 잃을까봐 도움도 청하지 못하는 겁쟁이. 홀로 강력한 상대와 맞서 잃어버린 이들을 되찾자니 뭐부터 해야 할지 몰라 길을 잃어버린 겁쟁이. 그게 바로 너라고.
쓸데없는 소리.
미트라, 넌 아라한을 잃은 뒤로 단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어.
아니야. 난...
주군, 정말 주군인 건가?
야나?
네이디의 말대로 정말 주군이 이곳에. 주군, 오랜만에 만났는데 이런 부탁부터 해서 미안하다. 부디 내 계약자를 구해줘.